이 방에서는 56명이 죽었어요. 되게 퀴즈에 집중을 안 하네요.
95년 동안 그랬다는 거잖아.
마케팅 일을 하고 있는 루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디터 하고 있는 진저예요. <laughs>
저는 지금 호텔 쪽에서 실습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공땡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100점 만점 기준으로 나 오늘 한 몇 점 받을 것 같다.
영화 서사추리 집에서 잘하는데 90점은 받지 않을까요?
자신감이 대단한.
나 드라마 다 맞춰.
성적표 그런 거 받아본 적 없잖아.
있어, 어릴 때.
<laughs> 저는 한 70점이요. 왜냐면 학교 다닐 때 평균 70점 많이 맞아가지고 <laughs> 70점 나올 것 같아요.
나이가 많으신 영화라고 하더라고요. 네. 60점 정도 맞지 않을까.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1등은 내 거, 상품 내 거.
점수를 많이 받아서 어마어마한 상품을 제가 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오늘 해서 타 가겠습니다.
오늘 영화입니다.
오, 2007년도 개봉이에요. 우리 2007년도에 뭐 했죠?
6살 때 나온 영화네요.
6살. 먼 옛날이군요.
공포 공간이라 하니까 뭐 갇히는 그런 느낌 아닐까요?
그랬던 것 같아.
뭐야, 데자뷰야? <laughs>
갑자기 뭔가 번뜩 생각, 아니 갇히는 게 아닌가? 본 것 같은데? 근데 영화 내용을 기억을 못해.
내용을 몰라.
<laughs> 모르겠다.
당신을 지배한다?
앞에 내용을 봐봐. 시공을 초월한 공포 공간이래잖아. 그러면 저 방에 들어가면 다른 세상으로 갈 수도 있는 거지.
일부러 저기 막 가둬서 뭐 그 납치나
납치나
그런 느낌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야호!
예고편 사운드로 힌트를 한 번 더 드릴게요.
I can just get the key to 1408.
In the 95 years of the hotel's existence, there have been 56 deaths in 1408.
56.
No one's ever lasted more than an hour. The first victim, Kevin O'Malley.
Cut his own.
Do not stay in that room. 1408.
약간 판타지 같은데?
뭔가 소리를 들었을 때 그거 같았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보이는?
근데 목소리 뒤에 daddy 이거는 어떻게?
그러니까.
날 사랑하지 않아요?
날 사랑하지 않아요? 왜 영어로 안 해주세요?
1시간 이내도 버티지 못했다 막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뭔가 되게 심리적인 압박을 줘서 자살을 하게끔 유도했다는 건데.
방탈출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오늘 맞추실 문제는 총 4문제예요. 각각 25점씩 최고 득점자가 우승자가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중간 미션 문제 드릴게요. 1408호라는 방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주인공의 직업은 뭐고 이 호텔을 찾은 이유는 뭘까요?
근데 그 아저씨 목소리가 되게 느끼하지 않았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네.
정답! 먼저 해야지.
아, 뭐야, 해봐 해봐.
<laughs> 먼저 할 거야. 1번 소설가.
목소리가 그렇지 않은걸? 그 아저씨 목소리가 느끼해서 소설가 타입은 아니야.
아니, 목소리가 왜 나오냐고.
중요해. <laughs> 중요하다니까.
5번 형사 같은데 사건을 해결해 보겠다.
2번일 것 같아요. 과학자. 그 방에서 자기가 만나고 싶었던 daddy 하는 그 친구를 만나러 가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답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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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1번!
큰 점수 가져가십니다. <laughs> 예.
중간 미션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주인공이 1408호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근데 남는 방이 이 방 하나라서면은 진짜 저 호텔은 문제 있는 거야.
너무 그럼 그 방 안 팔아야지.
정답!
뭐야?
오말리라는 사람. 왜 그거를 특정지게 그렇게 이름을 딱 말했잖아요. 오말리라고.
그냥 얘기한 걸 수도 있잖아. <laughs> 그치, 그치.
사건의 시작.
사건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아, 좀 섣불렀나?
루미는 4번이야. 친했던 소설가일 것 같아. 에드거 앨런 포가.
과연 그럴까? 진짜 3번. 많은 사람이 죽은 방이어서 그 방에서 한번 보고 싶은 거지. 이 주인공이 되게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 거지. 그래서 들어갔다가 daddy를 만나고 온 거지.
그럼 저는 2번, 3번, 4번.
그래. 2번, 남 3번.
정답은 3번!
보통 영화에 진짜 핵심이 되는 소재는 꼭 중간에 한번 나와.
최종 미션에 좀 도움이 될 만한 힌트 스틸컷으로 드릴게요.
어디가 주인공? 오른쪽이 주인공인 거죠?
왼쪽이 주인공이고.
아니요, 저 의자가 주인공입니다.
딸이 나타났네.
저기가 그 1408호 아닌 것 같아요.
저게 그 daddy.
좀 걱정되는 게 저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청소를 또 해서 다음에 어떻게 방을 또 팔고 95년 동안 그랬다는 거잖아.
그치. 사람을 어떻게 받아. 그랬다는 건 그럼 95년 매일같이 저거 치웠어야 될 거 아니야.
또 가구 또 넣고 빼고 바퀴벌레 같은 벽지 그거 또 바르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나.
되게 퀴즈에 집중을 안 하네요.
저.
얼었네.
갑자기
추워졌어.
갑자기 겨울이 됐어.
그 들어간
익스피디아에다 후기 남길 수 있을 거야. 여기 절대 오지 마세요. <laughs> 객실이 진짜 얼어요.
전 방이랑 여기 방이랑 달라요.
진짜네? 호텔에서도 되게 큰 방이잖아.
호텔이었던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방이 여러 개 있는 방.
그런 방.
소설가 혼자서 묵기에는 너무 낭비가.
그니까. 돈 많나 봐.
현실적으로 가 자꾸.
6시 아닐까요?
뭐야? 60분이네,
60분
60분이야?
60분이네.
제한 시간이 60분인 거야.
들어와서 앉았는데 저 이상하게 시계가 60분에 맞춰져 있어.
근데 이 영화 나중에 집에 가서 보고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세상에 나 너무 멍청한 거 아니야? 이런 내용이었어?
세 번째 문제, 주인공은 호텔방에 묵을 때 온갖 환영을 겪게 되는데 과연 그 환영이 어떤 순서로 나올지 여러분이 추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문제가 정말 최악만 갖다 놓으셨네요. 그죠? <laughs> 악령이 보여주는 환영이었네. 아까까지 있던 그렇네.
아, 그럼 같은 방에서 이루어진
같은 방에서 계속 벌어진 환영이었던 거였네. 많이 때려 부시는 건 나중에 찍었을 것 같지 않아? <laughs> 많이 때려 부시는 걸로 먼저 가볼게요. 벽, 폐허, 혹한, 폭풍우, 5번 우체국.
땡!
공땡 도전해보겠습니다. 때린 거 그거 벽일 거고요. 우체국, 폭풍우, 혹한, 폐허. 마지막!
땡이래.
루미!
<laughs>
벽 다음에 폭풍우, 혹한, 우체국, 마지막 폐허.
땡! 공땡 다시 도전.
알았어, 공땡 도전.
벽, 혹한, 폭풍우, 우체국, 폐허.
정답.
오!
아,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가졌네.
아, 하나씩 다 맞췄네요. 네.
저희 문제 맞추실 때 도움 되기 위해서 명대사 힌트 드릴게요.
지금까지 그 방에서 1시간 이상 머문 사람은 없었어.
이렇게 지배인이 걱정해주는 그런.
이게 걱정해 주는 거야? <laughs> 공땡을 걱정했을 때 이 방에서는 56명이 죽었어 이런 거야 이게.
아, 말 톤을 그렇게 해서 그러지.
나는 지금 공땡을 걱정하는 거야.
뭐가 나온 거네. 악령 같은 게 나온 거다. 방에 나갔는데 다시 들어온 거 같은 거야. 나갈 수가 없는 거야. 다시 또 1408호에 갇힌 거지.
그래서 막 혹한기, 막 폭풍우 그렇게 호텔은 이렇게 컴플레인이 들어오는데 그 방을 판 거예요?
<laughs> 현실적으로 정말 최악이야.
진짜 최악인데?
정말 최악이야. 어느 날 갑자기 훌쩍 떠나.
전철.
근데 남자 되게 못된 사람이었나 보다. 갑자기 훌쩍 떠났대잖아.
소설
또 이제
그치?
때문에 일에 미쳐서 그랬을
소설 때문에 그 소재 찾으러 막 다닌 거.
나쁜 아빠였네.
이제 무슨 일이 생겨서 아기가 죽은 거야.
그치, 그치.
정식으로 갈라선 거지.
정식으로 갈라. <laughs> 어른의 세계란 그래요. 그거.
뿌의 세계.
경찰이 1408호에 있는데 아무도 없대.
아, 전화기로 구해달라고.
구해달라고 한 거야.
내가 1402호 왔는데 인생을 막 살아서 연락할 사람이 없는 거야.
구해달라 한 거야. 남자. 근데 되게 쓰레기다. <laughs> 미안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미션 드릴게요.
문제.
호텔방에서 탈출을 하기 위해서 주인공은 어떤 방법을 쓸까요?
<laughs> 근데 누가 봐도 짜장면 배달 아니잖아. 누들 누들. 진짜 정답. 오히려 더 되게 단순한 걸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악령 같은 7번 커튼을 이용해서 탈출한다.
7번 땡!
에이.
그러면 현실적인 거.
재미를 선택할 것인가 정답을 택할 것인가.
난 오직 정답이야. 1등 해야지.
아니지.
건물 외벽을 탄다. 방만 벗어나면 뭔가 상황이 끝날 것 같으니까.
3번 땡!
자, 진짜 재도전. 악령과 딜을 한다. 9번. 현실적인 소설가였을지도 몰라요. 너한테 판권을 넘길 테니까. <laughs> 소설가가 저작권을 포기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
악령이 돈이 필요할까요?
9번 땡!
<laughs> 1번, 1번. 이유 설명해 드릴까요?
궁금한걸요?
설명 안 해주시면 정답 안 해주세요.
안 해주시면 이건 정답을 인정할 수 없어요.
<laughs>
이모들은 참지 않아요.
딸이 죽은 거지. 불에 타서. 악령이 딸의 모습을 하고 그 악령을 퇴치하려면 그때처럼 똑같은 그 장면이니까.
딸이 죽은 동일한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
그쵸. 그렇게 해서 또 불을 질러서 그 악령을 퇴치하려고 한 게 아닐까요?
오, 일리는 있다. 정답은?
정답.
와!
점수 합산 결과 루미 25점, 진저 25점, 공땡 50점으로 최종 우승하셨어요.
와! 봐봐, 봐봐, 봐봐. 뭐야, 흔들어봐. 뭐가 있다.
전 안 보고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네, 우리가 반응해.
우리가 봐줄게.
먼저.
우리가 보여, 우리가 반응해줄게. 어?
열어봐, 열어봐.
뭐야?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나 녹음기면 나 화낼 거야.
다음에 무슨 영화 할 거예요? <laughs>
아.
방 안에 들어와서는 안 돼요.
일본에서 되게 장기간 여행을 했던 적이 있는데 눕고 자다가 뭔가 되게 눌리는 기분이 살짝 들어서 깼는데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이 바로 눈앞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 너무 피곤해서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때. 너무 피곤해가지고 뭐야, 나 너무 힘든가 <laughs> 이러고 이불을 다시 이렇게 덮고 잤어. 그게 귀신이 아니었을까 하는.